첫날은 씨 갑자기 피 누르면 막 바탕화면 나가지고 안 탓이었는데. 아, 루시오다 이거.
제일 느낌이.
해저드. 걔 나한테. 야, 백 거기 가면 안 돼.
해저드 필.
겐지 죽겠는데. 겐지 쿠키 줬어.
아 뭐야, 해저드 니 쪽에 있는 거 아니었어? 씨.
빠졌어.
갖다 버려. 루시오 한 대.
컷.
와 잘한다.
좋았다.
아 잘한다. 아 역시 <laughs> 민겐 듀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신 있게 박더니
이게 삼 인 큐에 볼 수 없는 듀오야. <laughs>
빵.
리퍼 왔다.
리퍼? 리퍼맥. 컷.
어, 잡았다.
어, 저거네. 들어가나?
어, 못 잡았다. 못 잡았다, 못 잡았다.
아, 떨어졌다.
가.
어, 씨.
어, 이거 겐지 혼자 갔는데, 윈스턴? 윈스턴님?
좆됐네.
트리코 승부 빠졌어.
애가 왼쪽 와봐. 거기 있지 말고.
오.
아, 안 닿았네.
어, 야, 립, 아우, 바스티온 나왔다.
아니, 계속 처맞기만 해, 이 친구들.
조졌네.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laughs>
왜 뒤에서 처맞기만 해. 갑자기 왜 안 들어가? 아까 잘, 잘 들어가더니. 그럼 내가 나노를 준 의미가 없잖아.
나노 겐지 갔어야 되는데, 그치? 까비.
저기 공 빠졌으니까. 힐 밴 조심.
윈스턴 때리면 될 듯? 야, 궁을 다 썼냐?
간다!
궁 다 뽑았네.
괜찮아. 그냥 괜찮아. 나노 빨리 채울게.
띵띵띵띵띵. 앞에서 막아야 돼, 그럼. 앞에서 막아야 돼. 앞으로 와야 돼, 유빈아.
괜찮아.
응, 아니.
띵띵띵띵. 여기 윈공 온다. 야, 애들 온다. 너들 어, 빠져야 돼.
다시 가, 다시 가.
까비. 응, 뺐다.
아, 나노 채웠네.
음, 오케이.
나 나노 윈스턴 가면 된다 이제.
와, 윈, 윈궁 뺐다.
게이드.
어, 뺐어, 뺐어. 인구 뺐어.
상대 나노 썼잖아.
와, 나노.
여우길 남았다 그러면.
음, 이제 여우에게 볼게, 여우.
석양.
여우에게 석양, 오케이. 여우 석양. 내가 석양 재워야 되겠다. 구열 뺨. 다, 다 뒤로 빠졌다.
음.
팀버 빠졌고. 아이고, 깨어버렸어. 쏘리.
윈스턴 컷. 나이스. 야, 이거 왜 안 비벼?
피, 아. 야! 나이스. 흠뻑 빠졌어.
어, 나 자? 오?
아, 나 채웠다. 아, 못 채웠다.
이거 때려줘, 흑구나. 나이스. 나이스.
끝.
어, 다행이다.
석양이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점수 일 대 영.
공을 잘 쓴 것 치곤 다 오공 박은 게 개오바였어.
아, 키리코
내 뒤를 맡아줄
오공 안 박았어. 우리 삼공 박았어. 이공 삼공 박았어.
그러니까 삼공 삼공 윈스턴 궁에 겐지 궁에 개오바였어.
근데 그거는 나는 써서도 된다고 생각. 석양도 상관없어.
석양은 상관없어.
어차피 확실히 이기고 우리가 확실히 거점을 많이 먹어놔서. 그래서 아까 상대도 빨 우리가 궁이 없으니까 더 강하게 푸시해서 상대가 궁 빼게 했잖아. 아이고,
야, 너무 많네.
점점 힘들어진다 우리 윈스턴이. 아, 오른쪽 돌아봐. 이게 맥크리.
야, 이거 연대 책임 전기 맞는데 이거.
구슬 빠졌어.
구슬 빠졌다.
윈스턴 내 쪽으로.
아이고, 방벽 썼네.
윈스턴 좀 피 좀 채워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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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이거, 어, 맥클이 안 되겠네.
아, 갇혔다 이거. 야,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아, 앞에다 힐 밴 던졌는데.
아, 이거 윈스턴 왜 아예 뛸 생각을 안 하네 이거.
이것도 다 과정이에요.
먼저 가야 되는데 이거.
음, 아직 뭐 우리를 못 믿는 거지. 그래도 방금 잘 됐어.
상관없다 그래도 잘.
한, 한 명 없이 시작했는데 이겼잖아. 잘했다, 잘했다.
일단 효군이 위주로 힐 줘봐.
이거 나노윈스 안 줘볼게. 어차피 안 튀.
아, 효군이란다. 윈스턴 위주로 힐 줘봐. 내가 이백 달이면 쿠키 주면 돼.
네. 겐지 위주로 가야겠다.
윈스턴 죽으면 안 돼 이거.
제가 봐드릴게요. 저기 저 공격받고 있어요.
와, 나 이게 왜 맞는 거야. 야, 글로 빠지면 힐을 어떻게, 힐을 어떻게 주지?
내 쪽으로 왔다.
<laughs> 좋았다.
교환 보면 돼. 교환 보면.
와, 와, 좆됐다. 야, 뒤에 바스. 아, 이거 이득을 하나도 못 봤다. 아.
아니야, 거점 많이 먹었잖아.
아니, 우리, 야, 쟤네 듀오 아니야? 아니, 우리 듀오가 아닌 것 같아.
몰라.
괜히 왜, 왜 따로 다녀? <laughs> 아니, 윈, 겐지, 씨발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윈스가 겐지를 하나도 안 도네. 언제 끝나, 씨발. 무서워.
<laughs> 이제 다섯 번인가 여섯 번인가 그래.
저쪽이야.
아, 윈스턴만 신경 써, 윈스턴만.
치료해드릴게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아, 이거 못 재웁니까, 제발. 좋았다. 존나 보네, 진짜.
목표를 추적한다.
여기 필, 필.
씨발, 나 왜 못 재워, 동신아.
아이고, 킬이 안 나.
거기 나와야 돼.
아, 씨발. 아, 내, 내가 존나 못 재운다, 이거.
아이고, 저 떨어졌다. 아이고, 떨어졌다.
아,
아이씨, 존, 존나 안 들어가네, 진짜.
뭐지? 이렇게 아까 느낌이랑 다르지?
방금 궁, 궁도 있었는데 왜 안 들어가지? 아, 나 답답하네.
아, 시그말 처하네. 아이고. 디바를 하든가 차라리. 아,
어우, 씨발, 깜짝이야. 와. 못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는데. 얘는 혼자서도 오는데.
그러니까.
어, 씨. 앞으로 가자.
어, 힐 밴 빠졌다.
아이고.
트리커 컷. 아.
막았다.
올라, 올라와.
어, 가는 중, 가는 중.
확실.
어우, 연대 책임보, 씨.
윈스 잡았나?
아, 지금 썼어야 되는데. 나이스.
저이 씨. 필러, 필러 차이.
<laughs>
아, 나 존나 답답하네 진짜.
우! 지지!
이렇게 느낌이 다를 수 있나?
아, 찹찹찹 소리 봐.
아, 윈스를 내가 너무 못 재운다.
안 하다 하면 그래, 안 하다 하면. <laughs> 딴 거 하다가.